진짜 엄청난 청춘이다. 진짜 여러분들, 아 진짜 저희가 공연을 하면서 유를 이렇게 큰 목소리로 다 같이 불러주시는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해요. 어떠셨어요?
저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. 이렇게 큰 소리를 막 따라해 주시고 또 같이 즐겨주시니까 진짜 멋있는 분들만 많이 모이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저희 뭐 바뀐 거 없어요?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뭔데요? <laughs> 저희 오늘 머리 스타일도 좀 바꾸고 막 예쁘게 이렇게 꾸미고 왔잖아요.
네.
뭔가 좀 <laughs> 예뻐 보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좀 했는데 예쁘다고 해주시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. 다음 곡은요? 저희 노래 중에 좋다고 말해 들려드릴 텐데요. 비 오는 날, 뭔가 가로등 아래 내가 꿈꾸던 그런 사람과 함께 사랑을 속삭일 만한 뭐 그런 곡이잖아요. 그죠?
네, 그렇죠.
네. 학창시절 생각하시면 더욱더 마음이 따뜻해지는 곡입니다. 좋다고 말해 들려드릴게요.